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교육감 장석웅입니다. 오늘 목포 극동방송 개국 이십 주년을 기념해 목포 극동 포럼이 열리게 된 것을 모든 전남교육 가족과 함께 기뻐하고 축하드립니다. 목포 극동방송은 강산이 두 번 바뀌는 시간 동안 언론의 사명을 다하며 지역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지역민에게 복음의 소리를 전파하며 따뜻한 공동체를 만드는 데 앞장섰고 어려운 이웃에게는 친근한 동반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라는 초유의 위기 상황에서도 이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모아주셨습니다. 교육 문제에도 관심을 갖고 보도해 줌으로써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남교육에 용기를 주었습니다. 특히 각계각층의 지도자와 전문가를 모시고 우리 시대 주요 명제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는 포럼을 열어 지역 발전과 화합을 도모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소중한 자리인 만큼 뜻깊은 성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전라남도 교육청도 모든 아이는 소중하고 특별하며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신념 아래 한 아이도 차별하지 않고 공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목포 극동방송 개국 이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더 큰 발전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백 점 오 극동방송 라디오를 켜서 말씀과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는다.
어, 극동방송이 없었으면 제가 신앙생활 하는데 많은 또 어려움이 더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너무나 힘들었을 때는 들으면 굉장히 그 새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었던 마음들을 극동방송 들으면 활력소가 돼서 또 하루를 더 힘차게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은 나와 남편이 믿음의 일 세대다. 극동방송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알아가면서 가족 전도에 대한 사명감을 갖게 됐고 시댁 가족 열일곱 명 모두를 전도해 지금은 믿음 안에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 모든 게 주님을 믿지 않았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십오 년 전 이용철 피디님이 진행했던 아침 방송 시간, 정말로 많은 은혜를 받았었다. 내가 보낸 가족 생일 축하 메시지가 방송에서 소개될 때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하늘을 나는 것 같았고 간간이 도착하는 선물이 감초 역할을 했다. 지금 우리 가족은 전파 선교사로도 꾸준히
남편과 이제 시골로 둘째 아이를.